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당했으니 나도 곤욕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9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벧엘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엘리야가 여리고와 벧엘에서 행한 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이 경치가 좋고 살기 좋은 곳이었지만 그곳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과 같이 물이 나빴습니다. 사람들은 물이 나빠서 토산이 익지 않고 떨어진다고 여겼습니다. 엘리사는 여리고 사람들의 요청에 그 여리고의 나쁜 물을 고쳐 주었습니다. 반면 벧엘에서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를 해서 아이들 42명이 암곰에게 찢겨 죽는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두 내용이 매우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엘리사는 저주의 땅 여리고를 고쳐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는 어린아이들이 놀려대자 아이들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그로 인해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42명의 아이들을 공격하는 사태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너무 지나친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엘리사는 엘리야를 이어 새롭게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로 세워진 사람입니다. 그가 여리고를 거쳐 다시 베델로 올라가면서 일어난 이 사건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은 그럼 무엇이었을까요? 베델에서 일어난 이 비극의 원인은 오늘 성경에 보이는 작은 아이들, 12세부터 15세 소년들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고 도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는 그 행동을 해야 할 나이의 이 작은 아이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대머리라고 조롱했고 올라가라는 말로 엘리야의 그 승천을 비꼬았기 때문입니다. 베델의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영적 어둠을 밝혀주었던 엘리사의 스승인 엘리야는 물론이거니와 그를 계승한 엘리사까지 멸시하고 조롱했습니다. 베델 지명은 야곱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제단을 쌓은 곳 아닙니까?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토록 멸시를 당했다고 하는 것은 이 베델의 영적 타락이 극에 달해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 베델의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놀려댄 것은 곧 하나님을 향한 조롱과 멸시에 다름없었습니다. 여리고에서는 나쁜 물을 고쳐주었던 엘리사가 베델에서는 아이들을 저주했습니다. 여리고에서는 생명을 주었다면 베델에서는 죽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차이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태도에 달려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할 것은 엘리사는 아이들을 향해 저주했을 뿐 자신의 물리적인 힘을 행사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자신의 분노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도록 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엘리사의 개인 감정이기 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가야 하는 이 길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올바로 감당하고자 할 때 우리를 멸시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아무런 근거도 없이 거짓으로 비방을 하거나 우리를 올무에 빠뜨리기 위해 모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비방이나 모함이나 멸시를 받을 때 억울하고 눈물이 나도록 화가 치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먼저 날마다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두 번째, 우리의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소서라고 두 가지의 기도 제목 붙잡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엘리사가 여리고와 벧엘에서 일어났던 그 일들을 말씀을 통해 살펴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어떠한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리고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처럼 모시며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 기도 요청할 수 있는 믿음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혹 우리 마음의 벧엘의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을 멸시하거나 하나님을 낮추거나 하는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우리의 이 죄악된 마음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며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우리들에게 멸시와 고통과 조롱과 어려움이 뒤따른다 할지라도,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이 힘겹다 할지라도 사람을 향하여 원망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모든 것을 토하며 하나님께 맡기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일어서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고 모든 것 주님께 맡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억울한 마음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갚아주실 것이오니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여리고와 벧엘의 사람들의 두 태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벧엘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조롱하고 멸시했던 그들의 태도를 본받지 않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일상에서의 삶에서 날마다 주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당당하게 승리의 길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신촌의 성도들, 우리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